I wanna take my time to make my decisions, change my mind for no damn reason. I'm riding solo.
이 환자 살릴 수 있습니까?
그것도 명대사야? 어, 머리 아파. 잠깐만. 미스터 열 개 고맙다리. 잠깐만. 그거 그 뭐지? 그 신세계에서 그 떨어지기 전에 마지막으로 내뱉는 말 있잖아.
꺼줄게 딱 좋은 날씨네.
그거 존나 헷갈리는데? 니가 가라 와이! 이걸 깝치네 이 새끼가.
심슨이들 남자다.
감히 나에게 샷발로 붙어? 아, 아, 그 떡볶이 아줌마 그 상상하잖아. 상상되잖아. 반칙 반칙.
심슨아 이것 좀 만져봐.
어? 야, 잠깐, 잠깐. 어? 아, 잠깐만. 아, 잠깐만. 씨, 뭐야 이거. 아니, 이건 해라고 해도 못하겠네. 씨. 형님들 저 미션 좀 깨게 도와주세요 제발. 형님들 저 만개 날려먹었거든요. 짜증난다. 믿으자. 뭐야, 섰는데? 아, 썩가 절로 갔네. 아, 죽이기 싫은데?
심슨네 미스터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. 날이 좋아서 날이 좋지 않아서 날이 적당해서 모든 날이 좋았다.
아직 한 발 남았다. 진짜 킬할 때 샤킹하지 마라 진짜. 아니 이 새끼 왜 박냐 이걸. 와, 저 킬하고 나서 바로 되게 안 떠올라. 와, 진짜 씨, 내정지 오지네. 잠깐만, 뭐지? 와, 생각을 하고 킬을 해야 되네. 명대사 어려운 것부터 진짜.
심슨네 미스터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. 느려.
오케이, 고마워. 많이 묵었다 아이가. 오케이, 좋아.
바비디바님 별풍선 서른세 개 감사합니다.
아, 바비디바님 심슨게 너무 감사합니다. 아이언 그루트 쓰자.
넌 내게 감동을 줬어.
넌 나에게 모욕감을 주었어. 오케이, 됐다. 아, 스바 감동 좀 헷갈릴 뻔했네. 야야야, 잠깐 죽으면 안돼. 나 아무 생각도 없, 없었어. 잠깐만 생각하자. 들어와! 들어와! 다 들어와 이 새끼들아. 자, 이제 뭐하죠? 들어와 들어와 썼고. 오케이, 그거 쓰자. 오케이. 폐가 늘리지 마! 손목에서 달라본 게. 아, 잠깐만, 이래 되면 내가 헷갈리는데. 잠깐만. 잠깐만, 이제 또 뭐하지? 저기 또 뭐 쓰지? 잠깐만, 또 뭐 써야 돼? 뭐 해야 되지? 오케이 오케이, 그거 쓰자. 아, 왜 썼는데? 야, 서클 개특성. 이야, 할 수 있다. 이야, 이거 뭐야, 방고. 카팔 쏘는데? 야, 저기도 고, 뭐, 뭐야 이거, 지형 뭐야 이거.
만두 하나, 만두 두 개, 만두 세 개, 만두 네 개, 만두 다섯 개, 만두 여섯 개, 만두 일곱 개, 만두 여덟 개.
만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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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만두. 게임 생각나잖아 미스터.
아뮬맨 아뮬맨 그대여 다라다따 오늘도 오늘도 그대만 생각해 아뮬맨.
아, 아, 그 노래 아니야?
이거 방탄유리 개새끼야. 욕해서 죄송합니다. 자, 명대사 잠깐만. 니가 그렇게 싸움을 잘해? 옥당으로 따라와. 아, 뭐야, 어디로 가야 되냐? 아, 왜 내가 다 잡아야 되는데? 나이스. 하나, 둘, 셋, 넷. 오케이. 그럼 명대 생각하자. 혼자 왔니? 야, 저게 in circle 된다고? 야, 조져놨네. 야,
심슨네미스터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.
야, 이거 이 등 할 필이다.
비둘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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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둘기.
그 비둘기 진짜 뭐가 좀 비틀어버리다 진짜. 비둘기 뭐야, 저 박자 뭔데? 제 비트 박자가 뭐야? 두 개. 내가 하나라. 오케이. 내가 니 시다바리가 어이가 없네.
어이가 없네.
아, 개꿀띠.
꽃보 하트 펑티모님 별풍선 오백 개 감사합니다.
아, 발 뻗고 자겠다. <clears throat> 아, 펑티모 형님 오백 개 너무 감사합니다.
심슨네미스터님 별풍선 천 개 감사합니다.
비타 오백 칼칼칼칼 너무 감사합니다.
제라드 대장님 별풍선 오백 개 감사합니다.
<clears throat> 어, 제라드 형님 오백 개 너무 감사합니다.
엘아이캣 키키읓 아스타르님 별풍선 이백 개 감사합니다.
붉은? 붉은? 붉은 게 너무 감사합니다. 아스차령이도 이백 개 너무 감사합니다. 이백 개 나있다 너무 감사합니다. 어, 수정이 누님도 또 오 이런 게 너무 감사합니다. 비타 오백 칼칼칼칼 너무 감사합니다. 아, 쫄려 형님도 삼백 개 삼백 개 삼백 개 너무 감사합니다 형님.